안방 욕실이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누구나 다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욕실이에요. 실내 면적이 35평이 넘다 보니까 모든 공간들이 전부 다 널찍널찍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예사롭지 않아요. 분양가는 준공전 대출 감정 중으로 유선문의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실입주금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액 대출로 현금 한 푼도 없이 누구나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 포인트, 욕실이에요. 욕실. 안방 욕실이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누구나 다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욕실이에요. 두 번째 포인트, 면적입니다. 실내 면적이 35평이 넘다 보니까 모든 공간들이 전부 다 널찍널찍하거든요. 이번 빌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평택이랑 너무 가까이 있거든요. 평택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좋고요. 김양 장동 구시가지까지도 자차 7분 거리면 이동이 가능하니 생활 편의시설도 좋은 편입니다. 그럼 오늘 집 어떠한지 영상으로 빠르게 보고 올게요. 네, 가장 먼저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차는 지상 주차로 세대당 한 대에서 1.5대가량 세울 수 있고, 여기 빌라 같은 경우에는 실내 면적이 정말 넓은 빌라거든요. 전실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한쪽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이제 중문 같은 경우에는 여닫이 방식입니다. 이제 긴 복도를 따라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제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거실 사이즈 정말 압도적이거든요. 여기는 실사용 면적이 무려 36평이나 되는 정말 널찍한 빌라예요. 거실이 워낙 넓기 때문에 원하시는 가구 다 두셔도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막힘없는 전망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거실 옆쪽에 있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이고, 가장 먼저 식탁 자리. 식탁은 이렇게 원형 식탁을 두셔도 되고, 가로, 세로, 식탁 배치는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있고, 주방 기본 옵션을 말씀을 드리면은 옆쪽에 보시는 광파 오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추가적인 주방 가전제품 올려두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정말 널찍하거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수직 배치가 가능해요. 제가 주방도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정말 넓은 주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 이 안방 공간은 기대하셔도 좋아요. 일단 안방 사이즈 거실 못지않게 정말 널찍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도 있어요. 시스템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있으니 당연히 파우더룸 공간도 이 옆쪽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이 안방 욕실이거든요. 일단 여기까지만 보시면은 아, 그냥 일반 뭐 욕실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샤워 부스 안쪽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서 반신욕 즐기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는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모든 공간들이 다 널찍해요. 그리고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 공간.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을 포함을 해 시스템 에어컨은 총 4대인 집이에요. 이상으로 정말 널찍한 면적을 가지고 있는 빌라를 다 보여드렸고요. 이 신축 빌라 역시 전액 대출이 가능하니 많은 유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